뭘 주님께서 아주 마음 깊이 간직하고 계시냐 하면은 우리의 언어 생활을 분명히 기록하고 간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는지 주님 안에서 정말 바르게 한 말들, 그거 주님이 다 정말 그걸 가지고 계세요. 성경 말라기 3장 보시겠습니다. 말라기 3장 13절입니다. 1330페이지 13절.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니라. 또 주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해서 아주 완악한 말을 하는 것도 보셨잖아요. 그런데 16절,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것도 주님이 다 들으셨는데 주님이 정말 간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타락한 시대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피차에 말하매 서로서로 대화를 했잖아요. 피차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주님이 딱 간직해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모여서 주의 일을 의논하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같이 협력하기 위해서 의논하는 것들, 주님께서 그걸 귀하게 보십니다. 구역 안에서 어떻게 하면 구역이 주님 영광을 위해서 잘 되게 할 것이냐, 교구가 잘 되게 할 것이냐, 교회가 잘 되게 할 것이냐 같이 의논하고, 어떻게 하면 이 세계 선교를 위해서 또 국내 전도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주님 일이 더 잘 될지를 같이 의논하는 의논들이지 않습니까? 이런 걸 주님께서 대화하는 것을 주님께서 그걸 마음속에 다 간직하고 계시다니까요. 아주 귀하게 보시는 겁니다. 우리가 불신자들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을 그대로 공적으로 고백하는 거 주님이 다 기억하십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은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구원받은 것을 다 간증할 때 그 간증한 사실을 딱 주님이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가 같이 교제하고 대화할 때 주님이 같이 계셔서 같이 듣고 계셔요. 그걸 딱 간직하고 계시는 겁니다. 성경 아가서 8장 보겠습니다. 아가서 8장 13절. 너 동산에 거한 자야, 동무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나로 듣게 하려무나. 너 동산에 거한 자야. 동산은 교회의 그림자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거하면서 이제 같이 교제 안 할 때 동무들이, 성도들입니다. 성도들이 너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성도들이 이제 간증하고 교제할 때 귀를 기울이잖아요. 나로 듣게 하려무나. 주님도 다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말 하는 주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제대로 말을 하면 주님께서 딱 보고 그걸 간직해 주시는 거예요. 자, 주님을 옹호하는 발언들, 우리가 뼈에 사무쳐서 중심에서 뼈가 이르는 말이잖아요. 야, 진짜 주님은 내가 이 기도하니까 정말 들어주시더라. 그리고 주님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은 너와 내 집이 구원받는다 그랬는데 정말 주님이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구원받게 해주시더라. 주님이 정말 살아계시더라 하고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뼈에 사무치게 느껴지는 말들이지 않습니까? 그런 말을 들을 때 사람들의 신앙이 세워지고 그래서 튼튼하게 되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아주 바르게 한 말들, 주님은 정말 자비하신 분이더라. 주님은 일상생활 속에 정말 도와주시는 분이더라. 주님은 정말 피할 길 주시더라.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좋은 말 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 교회에 대해서도 주님이 교회의 머리로 계시니까 교회에 대해서 바르게 얘기를 하고 교회를 옹호하는 발언을 하고 그거 중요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입에 파수꾼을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했지만 한마디 하고 싶지만은 말하지 않은 것들, 참은 것들 주님께서 그걸 다 간직하십니다. 바울 사도는 유대인의 관계를 참고 당한 시험을 참고 묵묵히 복음 전했어요. 그래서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지만은 주님께 다 맡기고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은 참고 견딘 것들을 그 주님께서 다 기억하십니다. 성도들이 힘이 빠져 있을 때 약한 손을 강하게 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하는 그 모든 말들, 주님이 곧 오실 때니까 조금만 참자 하면서 이렇게 한 말들, 성도들을 세우는 말들을 그거 주님이 다 기억하십니다. 주님이시니까.